오월 이십사일 엘지와 케이티의 잠실 대결에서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삼 회 말 엘지의 공격 일 사 일 삼 루 상황에서 타석에 들어선 유강남은 외야 플라이를 보냈고 삼 루 주자였던 정근우는 케이티 우익수 로하스의 포구와 동시에 홈으로 달렸습니다. 세이프가 되었고 득점이 인정되는 듯 했지만 삼 루심이었던 이기중 심판은 포구보다 태그업이 빨랐다며 아웃을 선언했습니다. 하지만 그건 명백한 오심이었습니다. 이에 해외 팬들 반응을 알아보려 했지만 미국에서 중계되지 않았던 엘지 케이티전은 우리와 다르게 미국에서는 이슈되지 않았습니다. 라모스의 끝내기 만루홈런이 더 이슈가 되었습니다.
제발 케이비오에서도 수많은 야구팬들을 위해서라도 이런 오심이 다시는 발생하지 않도록 강력한 조치와 재발 방지에 확실한 장치를 마련해 주십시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